AI 투자 분야는 참 다양합니다. 반도체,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소프트웨어, 휴머노이드, 그리고 양자 컴퓨터까지. 지금까지 저는 나스닥과 반도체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왔는데요. 이제는 전력 인프라와 또 그 다음 단계로는 소프트웨어 분야까지 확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반도체와 더불어 투자하기에 좋은 전력 인프라를 먼저 소개해 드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제가 관심 갖는 종목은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는 타이거 글로벌 AI 전력 인프라 액티브 ETF인데요. 광범위한 인프라 투자에 적합합니다. AI 전력 인프라의 즉각적인 수혜와 안정성을 추구하기를 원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타이거 미국 AI 전력 SMR. 이거는 이제 일종의 하이브리드 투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전력망과 SMR 이 두 테마를 적당히 섞고 싶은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KODEX 미국 원자력 SMR. SMR과 원자력에 집중 투자하는 종목인데요. 전력 인프라 중에서도 발전 부분에 해당되는 그 발전 부분에서도 원자력과 SMR 테마에 강력하게 배팅하고 싶은 투자자에게 적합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직투 종목은 제가 아직 공부 중이라서 잠시 소개 차원에서 말씀만 드린다면 NLR 그리고 URA 그리고 URNM, 이거 이제 우라늄과 원전 ETF이고요. ICLN 그리고 QCLN, 이건 신재생 인프라 ETF이고, AIPO 그리고 DTCR 그리고 IDGT 데이터 센터와 AI 인프라 쪽 ETF이고요. 그 다음에 GRID, PAVE 그리고 UTES, 이건 전력망과 유틸리티 ETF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국내에 이제 방금 소개한 KODEX 미국 원자력 SMR과 같은 순수 SMR ETF는 현재 미국에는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AI는 뭐 전기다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전기를 만드는 산업으로는 전력, 원전, 뭐 에너지 인프라 이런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걸로 보여지는데요. 최근까지도 엔비디아나 AI 반도체 이야기가 뜨겁지만 이제 우리는 한 발 더 나아가서 AI 시대에 숨겨진 금맥이라 불리우는 전력 인프라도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폭발적으로 성장할수록 막대한 전기를 소모하는 데이터 센터는 필수죠. 그리고 이 엄청난 전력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기업만이 미래를 지배할 겁니다. AI는 단순히 소프트웨어가 아니죠. AI는 멈추지 않고 24시간 돌아가는 거대한 전기 먹는 하마라고 불립니다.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량은 매년 두 자릿수 이상 증가하고 있고 전력 인프라 투자는 단순히 한전 같은 발전소를 사는 것이 아닙니다. 발전, 송전, 변전, 배전에 이르는 모든 과정, 그리고 이 과정을 효율적으로 만드는 smart grid 기술까지 아우르는 광범위한 분야입니다. 이 필수적인 인프라에 투자함으로써 우리는 AI 반도체처럼 변동성이 큰 첨단 성장주가 아닌 안정적인 수요를 바탕으로 꾸준히 성장하는 기반 산업의 과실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AI 전력 인프라 시장은 한 네 가지 정도 핵심 영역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이제 발전 단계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24시간 365일 가동되어야 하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대규모의 전력 공급이 필수적입니다. 대형 발전소, SMR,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까지 사용이 되고 있죠. 전기를 만들어내는 단계라고 보면 됩니다. 둘째는 송전 및 배전 인프라인데요. 기존의 노후화된 전력망은 데이터 센터처럼 특정 지역의 전력 수요가 집중되는 부하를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전력을 전달하는 물리적인 장비 교체 및 확충이 필요하죠. 전력 장비 제조업으로는 변압기, 개폐기, 차단기 등 핵심 부품 제조 기업들이 있고 또 고전압의 전기를 안정적으로 운반하는 송전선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셋째는 데이터 센터 내부 전력 관리 분야라 볼 수 있는데요. 데이터 센터 건물 내부에서 서버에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하고 발생하는 열을 관리하는 영역입니다.
UPS는 무정전 전원 장치인데요. 정전 시에도 전력을 공급을 유지하는 장치이고요. 그리고 전력 분배 장치인 PDU, 전력을 효율적으로 분배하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냉각 시스템, AI 서버가 그 고집적화 되어 있어서 막대한 열이 나는데 이 열을 관리하는 설비가 냉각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데이터 센터 내부에 또 설치가 되어야 합니다. 넷째 이제 핵심 영역은 그리드 현대화와 스마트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순히 이제 물리적 장비를 늘리는 것을 넘어서 전력망 자체를 지능화해서 전력의 흐름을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스마트 그리드 기술이 필요한데요. 전력 수요와 공급을 실시간으로 예측하고 제어하는 지능형 전력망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와 제어 시스템도 필요한데요. 전력망 운영 소프트웨어로서 AI 기반 부하 관리 시스템, 그리고 에너지 관리 시스템 등이 필요한 산업입니다. 자, AI 전력 인프라 전반에 투자하기 좋은 ETF를 하나 꼽는다면 타이거 글로벌 AI 전력 인프라 액티브, 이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전력 인프라 전반에 투자하는 방법 한 가지가 있고요. 여기서 하나 더 집중하고 싶은 분야가 있는데 바로 SMR입니다. 전기를 만드는 방법은 가스, 석탄, 풍력, 태양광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근데 그 중에서 원자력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정확합니다. 고효율 때문이죠. 다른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은 연료에 저장된 에너지의 92%를 이제 전기로 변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가스, 석탄, 풍력, 태양광에 비해서는 다 2배 이상 효율을 나타내고 있는 게 원자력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원자력에 집중될 가능성이 더 높겠죠. 자, 그런데 원자력 발전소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건 이제 왼쪽 상단의 그림처럼 이렇게 굴뚝 모양의 탑, 그리고 돔처럼 생긴 원형 이런 큰 건물들이 떠오르는데요. 이런 대형 원전은 높이가 100m에 해당할 정도로 큰 규모 토지와 장비, 설비들이 필요로 하죠. 그런데 우측 상단에 있는 SMR, 소형 모듈 원전이라고 불리우는 SMR은 이 대형 원자력 발전소의 10분의 1 크기만 있으면 이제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학교 운동장 몇 개만 붙인 크기면 충분히 만들 수가 있고, 이 SMR을 움직이는 건 원자력이죠. 원자력은 우라늄을 작게 쪼갤 때 나오는 에너지입니다. 적은 양의 우라늄으로 막대한 전기를 만들 수가 있어서 미래 에너지 시장의 핵심이라고 불리는 것이죠. SMR은 하나의 용기 안에 대형 원전에 필요한 시설인 원자로, 펌프 등이 모두 들어가 있어요. 대형 원전에 비해서는 크기가 10분의 1 정도이기 때문에 건설 비용이 일단 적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2035년 세계 SMR 시장 규모는 최대 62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할 정도로 성장하고 있죠. 대형 원자력 발전소는 1500메가와트로 연간 300만 가구의 전기를 공급할 수 있어요. 반면에 SMR은 300메가와트 정도 규모로 연간 60만 가구의 전기를 공급합니다. 대형 원자력은 이제 짓는데 6, 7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소형은 수개월에서 3년 이내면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은 전기 발전용으로만 쓰이지만 소형은 전기 발전, 난방, 담수화 등 다양한 목적으로도 활용되기 때문에 이용 가치가 더 높죠. 대형은 막대한 양의 냉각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바다 근처에 건설해야 하지만 소형은 작은 크기 덕분에 도시나 산 등 다양한 곳에 쉽게 건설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대형 원자력은 쓰나미 등 어떤 자연 재해 등으로 인해서 큰 사고로 이어질 위험이 크지만 소형은 대형 원전보다 안전성이 무려 10,000배나 높아서 정말 안전한 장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간에 잠깐 용어를 정리해 드리면 원자력이라는 것은 아주 작은 원자가 쪼개질 때 생기는 에너지를 뜻하고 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곳에서 이 연료로 쓰입니다. 뭐 예를 들면 핵발전소, 항공모함, 또 우주 탐사선 이런 곳에 원자력이 연료로서 쓰이고요. 그리고 원자로라는 것은 아주 작은 원자가 쪼개지는 핵분열을 일으키는 장치죠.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가 전기를 만들 수 있도록 에너지를 만드는 역할이 바로 원자로이고요. 그 다음에 SMR은 Small Modular Reactor의 머리글자를 딴 건데 우리말로는 소형 모듈 원전입니다.
증기발생기, 냉각제, 펌프, 가압기 등 주요 기기를 하나의 용기에 일체화한 소형 원자로입니다. 원자로 앞서서 설명드렸죠. 전기를 만들 수 있도록 에너지를 만드는 장치가 원자로입니다. 그리고 이 원자로는 우라늄 원료를 사용을 하는 거죠. 자, 이 SMR은 이제 차세대 원자로로 불리는데요. 건설 기간이 단축되어서 경제성 확보가 용이하고 그리고 소규모 전력망 구축에 활용이 되는데 바로 이 소규모 전력망 대표적으로 데이터 센터에 해당합니다. 전기 생산, 지역 난방, 담수화 등 다양한 용도로 쓰일 예정이지요. 이런 AI 전력 인프라 관련해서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게 부담스럽다면 한국에 상장되어 원화로 쉽게 사고팔 수 있는 ETF를 통해서 전력 인프라 전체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앞서서 제가 결론에서 말씀드렸듯이 광범위한 인프라 전반적으로 내가 투자하겠다라는 분은 타이거 글로벌 AI 전력 인프라 액티브가 괜찮고요. 그 다음에 전력망과 SMR 두 테마를 나눠 섞어서 투자하고 싶어 그러면 타이거 미국 AI 전력 SMR ETF가 적합하고요. 그 중에서도 나는 원자력과 SMR에 더 집중하고 싶어 라는 분에게는 KODEX 미국 원자력 SMR이 어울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AI가 작동을 하려면 반드시 전력 인프라가 필수적인 기반입니다. 이 기반 산업은 변동성이 큰 기술주보다 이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성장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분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I 반도체에 투자했던 분들이라면 이제 전력 인프라도 함께 투자한다면 향후 우리가 5년, 10년 먹거리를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줘서 고맙습니다.